안녕하세요. 최주섭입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자전거를 타는데요. 지난 사월 십사일 수요일 날 친구와 함께 경인운하 중간쯤에 있는 아라폭포를 다녀왔습니다. 우선 시원한 폭포의 모습, 깨끗한 자전거길과 운하의 모습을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평일이라서 자전거길이 매우 한산한 모습인데요. 폭포에서 조금 떨어진 유명한 맛집에서 저추어탕으로 에너지를 충전한 다음에 한강 방향으로 다시 힘차게 달렸습니다. 오늘의 라이딩 코스를 지도에 그려보면 파란 선 부분입니다. 왕복 사십칠 킬로미터고요. 주행시간은 총 다섯 시간 구 분, 평균 속도는 시속 구 점 일 킬로미터, 최고 속도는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로 기록됐습니다. 자전거를 타면 볼거리, 먹거리도 아기자기하게 즐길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하체 근육을 키우는데 더없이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 인생 이 막 여가활동의 하나로 자전거 타기에 도전해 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